SBS 녹색희망.
안녕하세요. 남규리입니다. 지난 6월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된 쿨비즈 복장. 쿨과 비즈니스의 합성어인 쿨비즈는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6월부터 8월까지는 간편하고 시원한 복장을 입어 사무실 에너지를 절약하자는 운동입니다. 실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양복 재킷을 벗고 반팔 셔츠 차림에 넥타이를 푼 것만으로도 체감 온도는 무려 2도나 낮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레 실내 냉방 온도도 올라갈 텐데요. 냉방 온도를 높이는 건 에너지 절약은 물론 우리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기도 하잖아요. 올여름엔 간편하고 시원한 쿨비즈 복장 잊지 마세요. 남규리였습니다.
녹색희망, 더 나은 지구환경, 한국수력원자력과 함께합니다.